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생생한 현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욕망캐스터 이동영이 간다 간다 간다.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어, 이렇게 예쁜 벚꽃들이 벌써 하나둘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떨어지는 벚꽃잎이라도 붙잡고 싶은 그 마음을 담아서 벚꽃 엔딩 no no never never ending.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숨겨진 벚꽃 명당, 저 욕망 캐스터가 안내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벚꽃아 가지마.
벚꽃 엔딩을 알리는 꽃비가 내리던 날, 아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경주를 찾았습니다.
아, 여기도 떨어지고 여기도.
아, 벌써 예쁘네요. 벌써 예뻐.
아, 올해 아직 꽃놀이도 제대로 못했단 말이에요.
그죠?
벌써 이렇게 벚꽃과 이별 준비를 해야 된단 말입니까? 벚꽃아 가지마. 안돼, 가지마.
벚꽃잎이 좀 흩날리면 어떠랴 설레는 봄, 내리는 꽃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꽃길만 걷는 두 사람. 어느덧 제 앞에 서 있더라고요.
아, 벚꽃이 안돼. 벚꽃아. 네, 네.
아직, 아직 숨은 명당이 많이 남아있어서 그렇게 슬퍼하지 않아도 돼요.
아직 경주에 벚꽃이 즐길 만한 곳이 많이 남아있다고요?
네.
근데 그나저나 두 분은 보니까 커플이시구나.
네.
벚꽃은 커플들이 잘 알거든요.
어쩐지 뭐 손을 아까부터 꼭 잡고 있더라고요.
네, 저희.
딱 봐도 티가 나죠?
가시죠, 가시죠. 아, 역시 커플을 찾아야 돼.
좀 염치 없지만 커플 틈에 살짝 끼어보는데요. 이내 팝콘처럼 팡팡 터진 새하얀 벚꽃 터널이 펼쳐집니다.
하네요. 아, 진짜 숨겨진 명당 맞네요, 맞네.
여긴 이제 만개했더라고요.
이런 데가 경주에 있는지 몰랐어요. 와, 너무 예쁘다.
여기는 그 경주 외동 영지공원이고요. 여기는 지역 주민들만 아는 정말 숨겨진 명소예요. 일단 여기는 시내와 다르게 조금 선선하다 보니까 이제 만개를 한 상태입니다.
어. 와, 너무 좋다. 가면 두 분은 이렇게 숨겨진 벚꽃 명소를 어떻게 잘 아는 거예요?
어, 네, 저희가 이번에 이런 벚꽃 명당 가이드북을 제작을 맡았어요.
응. 이게 뭔데요?
경주 시민이 공모를 한 벚꽃 명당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취재를 다닌 거죠. 어, 화랑의 언덕, 어, 여기 이곳 외동 영지공원, 그리고 서출지, 다양한 여덟 공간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와. 경주의 벚꽃 명소 하면은 뭐 보문단지, 첨성대 이런 데
음, 맞아요. 사람 정말
그죠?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방금 얘기하신 장소들은 약간 낯선 것이 진짜 숨겨진 벚꽃 명당이네요.
많고.
맞습니다.
와, 오늘 너무 잘 만났어요, 두 분. 아, 최고다, 최고.
경주시와 경주문화재단의 숨은 벚꽃 명당 찾기 공모를 통해 선정된 보물 같은 풍경입니다.
아, 어딜 둘러봐도 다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정말요.
응.
어, 또 여기 보시면 이곳에 포토스팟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 요즘 또 에스엔에스에 가면은 또 사진을 반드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인생 사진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자연이 만든 최고의 포토 스팟에서 핑크빛 추억을 만들어 봅니다.
요즘 벚꽃 명소 가면 사람 너무 많거든요.
네.
이거 보세요, 지금. 이 아름다운 곳에 저희밖에 없어요.
정말 사람이 없네요.
진짜 숨겨진 명당 많다니까요.
토요일이었거든요. 진짜 숨겨진 명당이에요.
최고다.
이번에는 청년들이 취재하면서 알게 된 외동 영지공원의 보석 같은 공간으로 가봅니다.
Cheers. 건배!
채광 좋은 카페에서 잠시 여행의 쉼표를 찍는데요.
영지호수를 보게 되면 호수와 그리고 벚꽃나무들이 좀 줄을 이루는 그런 풍경들이잖아요. 이곳 카페에서는 벚꽃나무가 한 그루 딱 있고 어, 진짜 시골 마을의 풍경들, 고즈넉한 경주의 예쁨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편 엽서 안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힐링 그 자체.
네, 맞아요.
그죠? 두 분은 그만큼 또 벚꽃을 많이 봤을 것 같거든요.
네.
두 분한테 벚꽃이란 좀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저에겐 벚꽃이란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왜냐하면 정말 이 벚꽃으로 인해서 이런 명당이 소개되기 시작하기도 하고 또 저희의 인연들이 조금 시작되기도 한 것 같아서 그렇게 새로운 시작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오늘 새로운 인연.
네, 이렇게도. 네, 그게 너무 좋아요.
저는 봄의 시작이자 설렘인 것 같아요. 봄이, 응, 봄이 오면 되게 설레는 감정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그렇다면은 다음 벚꽃 명소는 어딘가요?
다음 벚꽃 명소는 신라 왕경숲입니다.
오, 신라 왕경숲.
네, 신라 왕경숲은 저희 말고 다른 청년들이랑
어, 여기도 저 처음 들어보거든요.
또 다른 숨은 벚꽃 명당이래요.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네, 두, 두 분은 저랑 같이 안 가는 거예요?
<laughs> 네, 저희는 조용히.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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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두 분 데이트하러 가시는 거죠?
<laughs>
이제 놔주셔야죠. 두 분 놀게.
저는 신라 왕경숲 가가지고 벚꽃 명소 더 보고 올게요.
있을 거예요. <laughs>
살짝 허한 마음을 안고 또 다른 벚꽃 명당으로 가보는데요.
신라 왕경숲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어디 계시지? 두 분이 날 기다리고 있다고 했는데 어! 저분들인 것 같은데? 어!
어, 또 커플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욕망
뭘까요?
커플 아니에요?
캐스터님 맞으신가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 벚꽃 명소 소개해 주실 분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아, 제가 또 한눈에 알아봤거든요. 아. 근데 그나저나 혹시 아, 두 분은 손 안 잡고 계신 거 보니까 커플 아니, 커플 아니신 거? 아니, 저희는 커플이죠.
아니요, 저희 커플이에요.
아, 커플 맞네요.
네,
동영 씨
역시 벚꽃
커플이시더라고요.
유독 쓸쓸해 보여요.
명당은 커플들이 좋아하는 곳이 맞나 봐요.
숨겨지지가 않죠.
일단 신라 왕경숲으로 오라고 해서 왔거든요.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네, 신라 왕경숲은 숨은 벚꽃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 삼월 중순에서 말까지는 예쁜 벚꽃들이 피지만 또 사월 말에는 또 겹벚꽃들이 주변에 예쁘게 펴서 끝까지 봄을 즐기실 수 있는 곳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혹시 캠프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캠프닉이요?
네.
캠핑! 캠핑인가요?
네, 캠핑이랑 피크닉이 합쳐진 단어인데요. 여기 신라 왕경숲은 벚꽃 말고도 캠프닉 하기로도 좋은 명소로 알려져 있어요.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벚꽃과 함께하는 캠프닉이라니. 빨리 가요, 빨리. 가시죠, 가시죠. 캠프닉. 나도 데리고 가요. 이 커플 나쁜 사람들. 나도 데리고 가.
이곳 신라 왕경숲은 능과 넓은 들판이 있어서 따뜻한 봄날 캠프닉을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공간입니다.
와, 어, 아니, 잠깐, 아니, 꽃이 뚝뚝뚝 떨어지고 지고 없는데요, 지금? 어떡해요, 벚꽃을 즐기러 왔잖아요.
지금 아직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남아있는 벚꽃들도 있지만 여기 땅에 보시면 벚꽃들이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우와, 예뻐요. 하늘도 예쁘고 바닥은 더 예뻐요.
돗자리를 피고 하늘에 있는 벚꽃과 떨어지고 있는 벚꽃들 그리고 땅에 있는 벚꽃들을 보면서 즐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벚꽃 캠프닉이라 생각만 해도 가슴 설레고 낭만적이지 않나요? 딱 이맘때만 누릴 수 있는 호사입니다, 호사.
아, 너무 예뻐요. 꽃비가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와, 진짜 드라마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어, 뭔가 청춘 드라마 같은 느낌.
여기 앉아 있으면 저런 풍경을 그대로
<laughs>
아, 진짜
캠프닉하기도
네.
벚꽃비가 내리네요.
좋은데 뭔가 출출하지 않으세요?
살짝 좀 허전한 감이 있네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빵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짜잔! 벚꽃 앙금빵이라고 벚꽃 잎을 추출해서 벚꽃 향과 벚꽃 색을 냈거든요.
꽃비를 맞으며 벚꽃 앙금빵을 한 입 베어 무는데요. 이 달달함이 이 커플 못지 않더라고요. 살짝 부러웠습니다.
이렇게 벚꽃이 흩날리고 벚꽃 위에 앉아 있잖아요.
네.
이렇게 감성 충만할 때 생각나는 떠오르는 노래 있어요?
어, 저는 지금 딱 흩날리는 거 보니까 그 장범준 분의 그 흩날리는 꽃들 속에서 라는 노래가 떠오르네요.
샴푸 향이 좋으시군요. <laughs> 그러면은 한 곡만 부탁할게요.
네. 아. 같이 불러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흩날리는 벚꽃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그냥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와, 이 순간을 즐기세요. 진짜 너무 좋아.
환상적인 꽃비가 쏟아지던 날, 이곳에서 캠프닉을 즐기며 완연한 봄 기운을 느끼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잠깐 봤는데 가장 명당 자리에 자리를 잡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떻게 알고 이렇게 좋은 <laughs> 자리에 자리를 잡으셨어요?
아, 저는 경주 사람이다 보니까 네. 항상 왔다 갔다 보면 여기 자리는 좋은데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저희도 처음으로 여기 나와봤어요.
아, 기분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떨어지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저는. 꽃비 내리면 아이들이 더 즐거워해요. 네.
따뜻한 봄날 벚꽃 명소인 신라 왕경숲에서 벚꽃 캠프닉 즐겨보세요.
꼭꼭 숨겨놓고 나만 알고 싶은 마지막 벚꽃 명당. 시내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경주 산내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에 있는 벚꽃들은 이제 막 피기 시작한 것 같거든요. 자세히 보면은 꽃 봉오리인 상태의 꽃들도 있어요.
네, 이곳 화랑의 언덕은 그 저희가 선정한 여덟 곳의 벚꽃 명당 중에 거의 가장 늦게 핀다고 볼 수 있어요.
응.
지금 이제 막 피기 시작해서 사월 중순쯤에는 아주 이쁜 벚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이렇게 예쁜 꽃들이 남아있다니 너무 좋네요.
정말 팝콘 같네요, 팝콘.
<laughs>
이곳 화랑의 언덕은 단석산 중턱인 해발 오백 미터 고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만 평 규모의 푸른 초원이 펼쳐져 있어서 힐링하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안녕! 안녕! 아까 보니까 우리 애기가 막 뛰어놀면서 굉장히 즐거워 보이던데 오늘 좀 여기는 어떻게 나오셨어요?
사진 찍을 곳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이쁜 곳도 많고 그리고 또 애기랑 추억을 쌓을 곳도 많고 해서 좀 이쁘게 찍고 있었습니다.
부산에는 이미 벚꽃이 다 지어가지고 조금 아쉬워서 여기 왔는데 네, 다시 여기 벚꽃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직 봄이 좀 느낄 수 있어서 경주에서 가족들의 봄을 다시 만났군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화랑의 언덕은 눈길과 발길 닿는 모든 곳이 포토존인데요.
지금 이 멋진 풍경을 제대로 즐기고 계신 것 같거든요. 오늘 좀 어떻게 이렇게 모이신 거예요?
아, 친구 결혼해가지고 bridal shower 겸 왔어요.
알고 보니 이곳이요, 셀프 웨딩 촬영지로도 입소문나기 시작했다고
아, 결혼 전에 오늘 친구의 인생
아,
해요.
사진을 남겨주러 온 거군요,
그래요?
네.
다 같이.
네.
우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어, 사진 예쁘게 잘 나오네요.
너무 예쁘죠?
네.
자연스럽고. 우와!
벚꽃도 너무 예쁘고 너무 이렇게 야외 이렇게 코로나 조금 걱정 없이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처음 왔는데 다음에 또 오고 싶을 것 같아, 친구들이랑 또.
뿐만 아니라 곳곳에 사진 찍기 좋은 조형물들이 마련돼 있는데요.
와, 여기가 진짜 벚꽃 사진 명당일 것 같아요. 멋진 벚꽃나무 아래 이렇게 따라라라란 피아노 치는 게 있어요.
벚나무 아래에서 봄꽃과 함께 봄의 왈츠를 연주해 보는데요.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헷갈릴 정도로 황홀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 봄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우와, 엄청 멋있어요.
네, 여기가 바로 화랑의 언덕 명상바위라는 데인데요.
응.
여기서 사진 찍으시면 여기 경주 일대가 보이면서 엄청 멋있는 샷 찍을 수 있습니다.
우와, 진짜 높은 곳에 등산을 해야지만 볼 수 있는 풍경이잖아요.
네, 맞아요.
바위에 오르는 순간 발 아래 펼쳐진 그림 같은 풍경에 넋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봄아, 빨리 가지 말고 우리 오래오래 같이 즐기자.
바위에 오르면 자동으로 인생 사진의 구도가 완성된다는 최고의 포토존, 놓칠 수 없죠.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속 있었고 내일 학교 가기 전에 오늘 잠시 짬을 내서 왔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고 가족끼리 오기 완전 강추입니다. 예.
뭐 때문에 강추하시나요?
아, 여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에스엔에스 핫플이고 또 저쪽으로 가면 사진 찍을 데가 엄청 많거든요. 벚꽃 올 때도 그렇고 음. 좀 있으면 또 잔디도 이제 슬슬 올라오니까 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경주 곳곳에 숨은 벚꽃 명당을 아낌없이 소개해준 청년들 덕분에 마음까지 화사해졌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 풍경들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네.
이런 지는 봄꽃들, 벚꽃들 너무 아쉽진 않으세요?
어, 벚꽃들이 떨어지는 걸 보면 좀 아쉬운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제 벚꽃이 또 다 짐으로써 또 다른 새로운 계절도 오고 하는 걸 보면은 크게 아쉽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이 봄이 지나고 나면은 또 우리한테는 시원한 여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그러면 끝으로 벚꽃 이행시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혹시 운 띄워주실 수 있나요?
아, 준비가 돼 있군요. 자, 벚!
벚꽃이 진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꽃!
꽃들은 진정 그대들입니다.
오, 진짜 봄처럼 사랑스러운 이행시네요.
좋죠.
우! 여러분, 봄은, 벚꽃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아직까지 벚꽃을 즐기지 못했다면 벚꽃 명당에서 남은 봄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벚꽃 엔딩 no no never never ending!
봄은 그리고 벚꽃은 찰나여서 더 아름답고 아쉬운 것 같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꼬박 일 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새하얀 풍경. 더 늦기 전에 봄이 그린 수채화 속 주인공이 돼보는 건 어떨까요?